자, 어느 기업 A의 이천십팔 년도 초에 누리집 회원수는 천 명이고 매년 두 배씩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한편 기업 B는, 자, 그럼 얘 보자. A는 뭐라고 했냐면 이천십팔 년도에 천 명이었단 말이야. 그죠? 문장으로 보면 헷갈리잖아. 그지? 근데 얘는 매년마다 몇 배씩? 두 배씩 늘어날 거라며. 그죠? 그러면 이천십구 년에는 얼마가 돼? 이천 명이 됐겠지? 이런 식으로 갔을 거 아니니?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B라는 것은 이천십팔 년도에 몇 명이었어? 백만 명이었어. 백만 명. 맞아요? 단위가 틀려. 천 명이면 백만 명이야. 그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명이 되겠지. 그죠? 근데 얘는 매년 절반씩 줄어. 그러니까 이것도 식으로 쓰자 그냥. 알겠어? 얘는 두 배씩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천에다가 이를 곱한 값. 맞아요? 얘는 백만에다가 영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여섯 개. 곱하기 이분의 일 배가 됐겠지. 이런 식으로 갔다라는 얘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게 여기까지 문장을 지금 이렇게 쓴 거야, 나는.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 자, 그런데 A의 회원수가 B 회원수보다 만 오천 명 이상 더 많아질 것으로 예측되는 시기는 이천십팔 년부터 최소 몇 년 후인가? 그러면 X년 후를 보라는 얘기죠. 맞아? 그럼 이천십구 년이 아니고 얘를 일 년 후라고 보면 돼. 그럼 얘가 되겠지. A만. 그럼 이 년 후에는 뭐가 되겠어? 여기에다 또 이를 곱하겠지. 그럼 얘 뭐가 돼? 천 곱하기 이의 제곱이 됐겠지. 그럼 우리가 X년 후에는 뭐가 돼? A는. 특징이 있잖아. 일 년 후면 이의 일 승, 여기 일이 숨어있지만 이 년 후에는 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럼 X년 후에는 천 명 곱하기 이의 X제곱승이 되겠지. 맞아요? 야, 그러면 얘 이분의 일 배씩 한 다음에 그럼 빨리 알 수 있지. 얘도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될 거 아니냐. 그러면은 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곱하기 이분의 일에 가로치고 몇 제곱? X제곱이 되겠지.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끝났어. A 회원수가 얘죠. X년 후에는, 즉, 천 곱하기 이의 X승이 가. 그죠? B의 회원수 얘라고 했어. 얘. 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곱하기 이분의 일의 X승. 보다, 얘보다 만 오천 명 더 많아진대. 그럼 더 해줘야 되지. 맞아요? 만 오천.
근데 더 많아진다고 해서 더 크다는 얘기지, 여기가. 같다가 아니란 말이야. 그지? 많다는 뭐야? 많아진다라는 거는 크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가 같다가 아니고 뭐야? 크다가 되겠죠. 이걸 풀란 얘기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맞아, 안 맞아? 이해되냐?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 거냐? 니네 근데 니네 잘 봐. 여기 항이 몇 개야? 한 개지? 니네 곱하기 있으면 항이 하나야. 니네 A, B는 항이 몇 개라고 하냐? 하나라고 말하잖아. 그죠? A 더하기 B로 있으면 항이 두 개라고 말하는 거고. 그죠? A, B는 항이 하나야. 맞아? 근데 얘는 천이 있어. 얘는 얘가 있고, 얘는 여기 있어. 그럼 전부 다 뭐야? 천으로 나눌 수가 있지? 모든 항을 뭘로 나눌 수 있어? 천으로 나눌 수가 있어. 그럼 얘 뭐가 돼? 이의 x승. 이해됐냐? 얘를 천으로 나누면 이, 영, 세 개가 없어지지, 그냥. 맞아요? 그러면 일, 영, 영, 영 곱하기. 얘 지수 법칙에 따를 거야. 이의 마 x승. 이해됐어요? 됐어, 안 됐어? 더하기. 얘도 영 세 개가 없어져야 돼. 맞아요? 천으로 나눴기 때문에. 그럼 얘는 십오. 자, 이것만 풀면 돼. 아니야? 왜? 맞잖아. 얘 천 나눠서 세 개가 없어졌잖아. 그죠? 이 x승. 얘도 항이 하나야. 천으로 나누면 영 세 개만 없어져. 천 곱하기 이의 마 x승 더하기 십오라고. 이해됐어요? 니네 근데 잘 봐. 얘 넘어가면 뭐야? 나누기가 되지? 자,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자, 그러면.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적어. 얘를 이렇게 적지 말고 헷갈리면 그냥 이렇게 적어. 얘 이의 x승분의 일의 x승은 이의 x승분의 일이야. 맞아? 거기다 얘를 곱한 거야? 그럼 얘 뭐야? 천이 되겠지. 곱하기 천이니까. 맞아, 안 맞아? 얘 넘어갈 거야. 넘어갈 거라고. 그럼 이의 x승 빼기지. 이거 나누기 아니야. 빼기야. 넘어가면 빼기 이엑스승분의 천이 십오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럼 니네 무슨 문제죠, 이거? 치환하는 문제죠? 치환하는 문제. 이의 x승을 t라 하면 t는 영보다 크다가 될 거고, 그러면 t 마이너스 t분의 천이 십오보다 크다가 될 거고, 그럼 양변에 모든 항에다 t를 곱하겠죠. 그럼 t제곱 빼기 천, 얘는 십오 티가 됐겠죠. 이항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십오 티 빼기 천, 이것이 영보다 크다가 되겠죠. 여기까지는 이해됐냐?
자, 식이 사실은 복잡하지만 이거 만든 것은 이해돼야 안 돼. 그지? 그러니까 첫 식을 만드는데 집중을 해야 돼. 야, 그럼 얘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 얘 천은 몇 곱하기 몇일까? 오로 나눌게. 이백. 그럼 얘랑 얘랑 합하거나 천, 합하거나 더해서 십오는 나올 수가 없지. 없잖아. 그럼 얘 또 오로 나눌게. 사십. 얘 이십오, 사십이야. 합하면 안 되지만 빼면 십오는 나오죠? 아, 그러면 나왔네. T, T 사십과 이십오를 곱한 거야. 맞아? 어디에 마이너스? 이거 사십, 몇에 마이너스 해야 되겠지? 그럼 T는 몇이 나와, 지금? 사십과 마 이십오가 나올 거야. 맞아, 안 맞아? 그럼 식은 몇 가지로 나오니? 두 가지로 나와야 되죠? 아, 영보다 크다 쪽이잖아. 그죠? 그럼 얘를 풀면은, 얘를 풀면 T가 두 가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작은 수, 마 이십오보다는 더 작다. 맞아요? 또는 T는 사십보다 크다가 나와. 자, 그런데 이 선생님 얘기했지. 이거 무시하지 말라고 그랬지, 내가. 이거 무시하지 말라고 그랬지. T의 범위가 여기도 있어. 얘도 있고요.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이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이야. 그러면 영보다 크다가 있고 마 이십오보다 작다가 있고 사십보다는 크다가 있어. 겹치는 부분은 어디야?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잖아. 따라서 t는 최종적으로는 사십보다 크다만 있다 이 말이야. 뭔 말 이해됐어요? 그죠? 근데 t가 뭐였니? 이의 x승이었거든. 맞아요? 이해됐어, 안 됐어? 이의 x승이 사십보다 클 때야. 자, 그러면 이의 거듭제곱이 어떻게 나타내? 사십과 가까운 수가 뭐죠? 이의 오제곱은 삼십이였어. 그죠? 이의 육제곱은 육십사였지? 그럼 이 사십은 뭐야? 삼십이와 육십사 사이에 있잖아. 그럼 얘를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이의 x승이 이의 오 점 그냥 오하고 육 사이란 말이야. 그죠? 지수가. 그냥 오 점 삼이라고 적어. 뭔 말 이해됐어? 근데 원래는 정확히 쓰면 오 점 엑스엑스엑스라고 적어야 돼. 뭔 말 이해됐어? 모르니까. 그럼 지수끼리 비교할 때 x하고 오 점 엑스엑스엑스라는 숫자는 부등호는 안 바뀌겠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그럼 x는 몇부터야? 육부터죠? 그 최소 몇 년 후부터? 육 년 후부터죠? 따라서 답은 최소 육 년 후. 이해됐어요, 지금? 자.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건 맞다. 이해됐어요? 하지만 하셔야 돼. 오케이?